Have you ever felt?
Are you listening? Damn. Yeah.
안녕하십니까, 전PD 시청자 여러분. 전PD의 편집과 잡일을 담당하고 있는 꼬봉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컨텐츠는 여러분들의 야식을 책임질 수 있는 야식 is making cook, 야메쿡 시간인데요. 오늘 첫 번째로 만들 음식은 오븐 라이스입니다. 오늘 크리스마스지요. 여러분들의 여자친구나 남자친구에게 크리스마스 기념으로 한번 만들어주시면 될 듯한데, 아, 솔로라고요? 솔로들은 혼자 만들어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자, 재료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편하게 손질해 놓으면 정말 좋겠죠. 첫 번째로 우둔살입니다. 안심으로 대처해서 사용해도 좋고요. 취향에 맞게 민찌로 사용하시거나 큼지막하게 썰어서 사용해도 좋습니다. 일단 고기는 15g, 고기를 좋아하신다면 더 넣으셔도 되고요. 양파, 피망, 송이버섯 각 10g씩, 다진 마늘, 고춧가루, 굴소스, shred 모짜렐라 치즈 한 봉 정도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밥 150g 정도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참, 치킨 스톡도 들어갑니다. 준비가 끝나면 손질을 해주셔야 되겠죠. 각종 야채는 3mm 크기로 채 썰어주세요. 팁 하나 드리자면 제가 사용하는 칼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이 칼은 자취러들 중 해먹기를 정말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적극 추천합니다. 1만원 돈 안에 세트로 구매하실 수 있는데요. 나름 사용하기 좋고 칼도 정말 말을 잘 듣습니다. 설명란에 링크를 확인하시고 구매하실 사람은 구매하시도록 하시면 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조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불의 세기는 항상 최고로 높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야 불맛이 나요.
조리가 끝나셨다면 치즈를 넣으시고 200도로 예열된 오븐에 10분간 쿠킹하세요. 오븐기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소 실력은 부족해도 맛은 괜찮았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한번 만들어 보시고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날씨가 상당히 추워졌습니다. 감기들 조심하시고요. 감사합니다. 리스펙.